야, 진짜 조개 폭탄이네, 폭탄. 딱 봐도 신선해 보인다, 신선해 보여. 원 없이 조개살 한번 드셔보셔. <laughs> 요. 우와.
오, 맛있겠다.
여기는 인천의 강남시장. 서울 강남 아니에요. 칼국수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이름은 대부도 바지락 칼국수. 운 좋게도 웨이팅이 없었지만 아내님이 만석. 그래서 대기자 명단에 이름 적고 기다렸습니다. 일단 연중무휴고요. 신선한 당일발이 바지락 폭탄 칼국수로 유명한 곳입니다. 하루 200kg의 바지락이 5시면 동이 난다고 합니다. 10분 후
두 분 들어가실게요. 네.
회전율이 좋아 금세 자리가 났습니다. 테이블 간격도 적당했고요. 여기 앉으면 돼요? 아이고, 급하시네요. 숨 좀 쉬고 메뉴판 좀 보고요. 저희는 바지락 칼제비로 순한 맛, 매운맛 주문했고요. 하루 15접시만 판다는 이 집의 베스트 메뉴 수육. 아직 남아있다고 해서 얼른 시켰습니다. 국물과 면이 리필도 됐고요. 칼국수집의 핵심 김치. 고춧가루도 국내산을 쓰는 매일 아침 담그는 겉절이입니다. 이렇다 보니 호불호 없이 다양한 연령대의 손님들이 찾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술은 안 팝니다. 한편 바빠서 정신없었던 주방. 요게 바로 바지락 폭탄 산더미 칼국수. 우와, 진짜 바지락 아낌없이 넣어주셨는데요. 보기만 해도 백년 묵은 숙취가 쑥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주문이 밀려 저희는 좀 기다려야 했습니다. 겉절이 먹으며 기다렸지요.
아우, 김치가 아주 진해 보네.
음, 음,
맛있겠다.
김치 맛집이기도 했습니다.
음.
두 번은 리필해 먹은 듯하네요.
오, 수육.
오, 감사합니다.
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윤기 잘잘 먹음직스럽게 생긴 수육. 색깔이 마치 족발 같네요. 하루 15접시 한정에 15,000원 수육.
고기는 국내산 미박전지, 껍데기가 붙은 앞다리살을 사용합니다. 주문 즉시 버무리는 무생채와 알배추도 함께 내주시는데요. 진짜 딱 한 잔이 간절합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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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야들. 어찌나 부드럽게 잘 삶아졌는지 젓가락으로 드는 순간 알아서 춤을 춥니다.
음.
색깔이 족발이야.
음. 음. 오, 엄청 부드러워.
이야.
부드러워, 부드러워.
진짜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없어졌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흐물흐물 나약한 식감이 아닌 쫀득함도 살아있었고요.
아, 딱 올려가지고.
살과 비계의 비율, 두께감도 좋았고요. 당연히 잡내 따윈 없었습니다. 무채는 감칠맛을 더 살려줬습니다. 이번엔 알배추에 고기 올리고 새우젓 얹고 무채 겉절이까지. 보기만 해도 침 500cc 흘려버렸고요.
김치 맛있겠다.
웃음이 저절로 나오는 맛입니다.
너무 봄인데 김장철 같다. <laughs> 오, 이 껍딱스가 이게 부들부들 야들야들 해가지고 고기가 부드러워서 뭐 씹을 것도 없어 그냥. <laughs> 야, 어릴 때 이런 거 잘 안 먹었는데.
이젠 없어서 못 먹습니다. 족발도 그렇고 소머리 수육도 그렇고 껍질 비계 쪽이 더 땡기네요. 뭐 그렇습니다. 이어서 칼제비.
우와, 이요. 잘 먹겠습니다.
순한 맛 오리지널 칼제비. 바지락 폭탄. 보기만 해도 식도와 오장육부가 시원해집니다. 칼칼한 얼큰 칼제비. 해장으로 그만이어서 이거 먹기 위해 전날 술 마셔야 됩니다. 이렇게 순한 제비, 얼큰 제비, 수육까지 한 가족이 모였습니다.
이야, 진짜 조개 폭탄이네, 폭탄. 오, 이야, 아, 어,
바지락 폭탄 국물이 시원하지 않다면 세계 7대 미스테리에 등록돼야 되겠지요.
아, 와, 진짜 바지락, 호박, 당근, 파.
각종 채소도 듬뿍.
이야, 딱 봐도 신선해 보인다, 신선해 보여. 어.
뿅.
이번엔 얼큰 칼제비 국물. 색깔은 짬뽕 같지만 개운함과 시원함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얼큰하면서 시원하네.
더불어
칼칼하고 매워 보인다.
음. 음.
국물에 이어 수제비,
이야, 칼제비 시켰더니.
와, 수제비 부들부들한 거 봐. 와.
<laughs> 요, 띠용.
짠.
아하. <laughs>
음.
작아지면 면발도 탱글탱글 쫄깃쫄깃, 부드러움도 겸비했던 목넘김이 좋았던 면발이었습니다.
야, 이건, 야, 좋다. 엄청 부드럽네, 이거.
여기도 부들부들해.
한편 바지락은 갯벌에서 호미로 캘 때 바지락 바지락 소리가 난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힘들게 캔 바지락 누수 없이 바지락 바지락 깠습니다.
껍질통이 넘친다, 넘쳐. 오.
초신선 탱글탱글 얌전한 자태로 세팅 완료됐습니다. 이젠 쭉쭉쭉 먹어볼게요.
아,
오.
우와, 원 없이 조개살 한번 드셔보셔.
음.
<laughs>
음.
우와. 이야, 아. 살짝 담가서. 아.
오, 오, 국물 맛있다. 바지락은 남길 수가 없어. <laughs>
파도 파도 또 나왔던 바지락이었습니다.
뿅. 아, 아우, 시원하다. 아우.
누가 뭐라 해도 매일 아침 김치를 담그고 수육을 삶고 매일 공수해오는 바지락에 자가 제면, 거기다 연중무휴, 맛없으면 이상할 집, 인천 강남시장의 대부도 바지락 칼국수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